장보고 3급 국내 첫 3,000톤급 잠수함 1번 함입니다. 수소 연료전지 추진체를 장착해 수중 작전 기간을 20일로 늘렸습니다. 잠수함용 수소 연료전지는 창원의 방산 중소기업이 개발한 세계적으로 독보적인 기술입니다. 수소산업과 방위산업이 결합한 안창호함은 창원의 혁신성장 방향을 제시합니다.
두 업체밖에 가지지 못한 상당히 고준위 기술입니다. 이런 기술들이 접목이 되면 방위산업, 수소산업은 큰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수소산업은 창원의 관련 기업체 130개와 충전소 등 인프라가 집중돼 있습니다. 창원의 자동차 부품 업체들이 수소 경제로 전환하는 데 유리한 조건입니다.
기계산업이라는 특색도 있고 연료전지에 들어가는 자동차의 부품도 만들어내고 그런 특색을 살려서 수소경제 하나의 축으로 성장하지 않을까.
창원의 또 다른 성장 동력인 방위산업은 내수 시장의 축소에 대비해 수출로 활로를 열어야 합니다. K9 자주포와 K2 전차 등 기갑 방산 장비를 주축으로 첨단 기술이 결합된 장비와 중소기업 제품 수출에 주력해야 합니다.
우리 방위산업은 지금 현재 위기와 기회가 공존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정부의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 정책 그리고 재원 제도들이.
전문가들은 수소 경제 등이 경제의 중심이 되기까지 남은 시간은 10년 남짓이라며 창원 기업들의 변화와 혁신 노력을 강조했습니다.
많지 않은 관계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